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콩나물 비빔밥입니다. 재료는 통깨, 올리고당, 고춧가루, 참기름, 양조간장, 기름, 콩나물 한 줌, 두부 4분의 1모, 계란 2개, 현미밥 반 공기입니다. 양념을 만들어 줍니다. 고춧가루 2분의 1 작은술 넣어줍니다. 올리고당 2분의 1 작은술 넣어줍니다. 양조간장 1 작은술 넣어줍니다. 참기름 1 작은술 넣어줍니다. 통깨 약간 넣어줍니다. 잘 섞어줍니다. 팬을 달궈준 후 기름 1 작은술 넣어줍니다. 계란 2개를 깨서 넣어줍니다. 노른자를 톡톡 터트린 후 투명했던 흰자가 하얗게 되면 계란을 으깨주며 중불에 1분간 볶아줍니다.
예열 그릇에 두부 4분의 1모를 넣고 으깨줍니다. 현미밥 반 공기 넣어줍니다. 콩나물 한 줌 넣어줍니다. 그릇에 랩을 씌워주고 구멍을 뚫어줍니다. 전자레인지에 그릇을 넣고 3분 30초간 돌려줍니다. 전자레인지에서 꺼낸 그릇에 랩을 벗겨줍니다.
볶은 계란을 그릇에 담아줍니다. 양념을 밥에 넣고 맛있게 비벼 먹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